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칠월 이십이일 타결된 미일 무역 협상 결과를 이행하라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미국은 일본산 자동차에 기존 관세의 품목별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더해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해왔는데 이를 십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한 합의를 실행하는 절차에 들어간 겁니다.
日米の関税をめぐる交渉というのは、政府の最優先課題であって、実現するようにということで総力を挙げて取り組んできたものでございます。
일본 언론은 공동성명 문서와 양해각서도 교환했다며 오천오백억 달러 규모 대미 투자의 이익을 분배하는 내용도 담겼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일본은 자동차 관세 십오 퍼센트를 일주일에서 늦어도 이 주 안에는 적용받을 전망입니다. 문제는 이십오 퍼센트의 품목 관세가 유지되고 있는 우리 기업들의 부담이 커졌다는 겁니다. 지난해 현대차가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판 차종인 투싼의 미국 현지 가격은 경쟁 차종인 일본 도요타의 라브포보다 이 점 구 퍼센트 저렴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보다 일본이 먼저 십 퍼센트포인트 낮은 관세를 적용받게 되면서 가격 경쟁력이 역전될 상황입니다.
우리는 십 퍼센트 더 관세를 물고 지금 미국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장기가 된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한테는 굉장히 큰 타격이죠.
네. 우리 정부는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패키지 구체화 방안을 놓고 미국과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